육성재, 그는 금수저 아이돌로 유명합니다. 아버지는 IT 회사 CEO, 할머니도 사업가. 비주얼도 완벽. 잘 될 수밖에 없는 남자 같았죠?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후입니다. 2012년 BTOB로 데뷔. 그런데 사실 그는 데뷔 직전 팀 개편으로 뒤늦게 합류한 막차 멤버였어요. 실력 없으면 못 살아남는 구조. 그 안에서 보컬, 예능, 연기까지 다 잡은 올라운더로 성장했습니다. 도깨비 재벌 3세 유덕화, 금수저 복수의 소년 이승천까지. 그리고 드디어 2025년 육성재는 SBS 대작 귀궁의 주연 윤갑을 맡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1인 2역, 윤갑과 그 몸에 깃든 이무기 강철이까지. 그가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요? 첫 사극 판타지 테마 로맨스, 그리고 복합적인 캐릭터. 도전 욕심 제대로 불탔던 거죠. 누군가는 금수저라 했지만 육성재는 그릇을 어떻게 채우느냐로 보여줬습니다. 아이돌? 그건 시작이었고 지금 그는 배우 육성재로 새 챕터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귀궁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이 됐습니다.